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슈 시간에는 얼마 전 천안에서 원룸에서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를 무참히 살해한 조현진 사주팔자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1심에서 너무 형량이 낮다고 가족들이 항의하고 2심에서 결국 무기징역을 받았죠. 얼마 전에. 자, 이별 통보를 한 여친을 무참히 살해한 흉악범 조현진 사주팔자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가 어떻게 돼 있길래 그렇게 흉하게 졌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이 사주가 조현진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갑술년 신미월 을미일 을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입니다. 사주가 어떻게 되어 있길래 그렇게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를, 그것도 어머니가 계셨다고 그랬죠. 어머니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무참히 살해를 했는지, 어떻게 그렇게 흉악하게 일을 저질렀는지, 사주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를 살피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먼저 일간의 내편부터요. 일간의 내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을목 작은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겁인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간의 갑목 큰 나무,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월지 미토 안의 을목, 일지 미토 안의 을목, 지장간에 들어있습니다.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보자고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인성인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러면 나와 있는 내편은 갑목과 을목뿐이다 보니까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네요. 나무가 물을 먹지 못하니까요. 상대편도 한번 찾아볼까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화민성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화민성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준 오행, 불, 재성은 나무가 극한 오행, 흙, 관성은 나무를 극한 오행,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연지 술탄의 정화 작은 불, 월지 미토안의 정화 작은 불, 일지 미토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연지에 술토 큰 흙, 월지, 일지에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월간의 신금, 그 다음에 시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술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태편이 대단하죠. 술토, 큰 흙, 미토, 미토, 작은 흙, 신금, 유금, 작은 쇠까지. 내 편이라고는 갑목, 을목뿐이다 보니까 특히 사주에 물기운이 없어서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해서 약해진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사주에 큰 흙, 작은 흙이 상당히 흉하게 잡혀있죠. 이 사주팔자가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용신은 갑목, 큰 나무가 되겠죠. 작은 나무도 있지만 큰 나무가 있어야 작은 나무는 등나가감으로 타오르면서 힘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용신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네요. 갑목 용신이지만 용신의 힘이 약하죠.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물기운이 와야 되겠죠. 물이 와야 사주에 물을 뿌려주고 그 다음에 나무들도 물을 먹어서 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 본인이 여린 을목으로 태어났네요. 겉보기에는 부드럽죠. 헌데 땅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물이 한 방울도 없죠. 그러다 보니 물을 못 먹은 이 땅도 질이 좋지 않고 이 땅의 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을목이 뿌리 박아도 영양분을 빨아먹을 수가 없죠. 그러니 본인의 질도 을목도 질이 상당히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재성의 질도 좋지 않고 본인 나무도 질이 별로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두 번째, 사주에 수분이 전혀 없죠. 수분이 없다는 것은 몸에 윤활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즉 이렇게 사주에 물기운, 수분이 없으면은 윤활유가 없기 때문에 유연성이 없습니다. 유연성이 없고 또 사주가 저열하죠. 물이 없기 때문에 땅도 저열하고 밑도는 거의 갈라진 흙이죠. 열기운이 상당하다는 얘기죠. 술토도 마찬가지. 그러니 물이 뿌려지지 못하니까 상당히 흙이 저열해서 사주 자체가 저열해졌다는 얘기죠. 자, 사주가 저열해졌다. 수분이 없어서 저열하다. 저열한 성격은 욱하는 기질이 있죠. 욱하는 기질이 있다는 얘기죠. 어떤 일이 있을 때 욱하고 성기를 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욱하는 기질이 있고, 그리고 또 신금 유금 있죠. 이게 뭡니까? 관살이죠. 관살에 맞아서 관재를 매우 조심해야 되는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횡액을 당하니까 관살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겠죠. 이 사주에서 바로 일간 바로 옆에서 관살이 대기하고 있어서 관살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연축 갑술 빼고는 다 음기운이죠. 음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사주에 술토, 미토, 미토, 이게 흙이죠. 뭡니까? 흙이 화개살이죠. 화개살 발달. 그 다음에 미토, 미토, 갑목, 신금, 이게 뭐죠? 현침살이죠. 정교하죠. 그리고 도화살도 발달되어 있죠. 유금, 을목, 을목, 신금, 이게 다 도화살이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도화살이 발달되어 있으면 현침살하고 아주 정교하게 이 기능, 본인의 기능을 펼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기운은 파고드는 집착력이 있으니까요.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 이거를 잘못 쓰면, 현침살, 도화살, 화개살 이거를 잘못 쓰게 되면은 아주 정교하게 휘입하는 성격이 사이코패스 성향을 나타낸다는 얘기죠. 이게 살의 장점과 단점의 양면성입니다. 이 기운을 잘 쓰면은 아주 유명한 예술가가 될 수 있든지 유명한 엔지니어가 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는데, 그거를 잘못 써서 그 기질이 사이코패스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사이코패스 냄새가 풀풀 납니다. 자, 그리고 사주에 재성이 좋지 않죠? 재성이 나한테 좋은 역할을 안 하고, 그리고 수분을 먹지 못하니까 질도 좋지 않고, 재성이 상당하다. 상당히 좋지 않다. 재성이 뭐죠? 남자분한테는 이성운이죠. 이성운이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자칫 이 재성으로 인해서 패가 망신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자로 인해서 패가 망신할 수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쇠로 인해서 관재도 있고 여자로 인해서 이렇게 관재를 맞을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성운이 상당히 약하고 여자로 인해서 패가 망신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인데 신축년입니다. 올해 초가 1월달이니까 1월 12일이니까 2021년 음력으로 11월, 12월달 정도 되니까 신축년이라는 얘기죠. 신축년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신축년 운기가 어떤가요? 자, 신금이 들어오면 하는 일이 남을 쳐버리죠. 관살로 작용합니다. 관재를 몰고 오는 쇠기운이 찾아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축토는 여자죠. 여자로 인한 관재가 찾아왔다는 얘기죠. 이 축토가 상당히 용한데 흙이 또 찾아오니까 여자가 상당히 안 좋게 찾아왔죠. 여자로 인해서 관재수를 몰고 와서 이렇게 관재가 발생했다. 이런 사건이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신축년 운기 축토가 오면서 축술 및 삼형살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죠. 제가 흉하니까. 그래서 삼형살이 제대로 이루어져서 정확하게 축술 및 삼형살에 걸려서 이렇게 살해를 하고 무기징역까지 당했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이 아트적인 기질이 아까운 사주팔자인데 이 기질이 사이코패스로 나타나서 그렇게 여자친구를, 이별 통보를 한 여자친구를 어머니가 있는 데서 무참하게 살해했던 조현진 사주팔자가 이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올해 초 천안 원룸에서 어머니가 있는 가운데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를 살해한 조현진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